우와, 말이 있어. 말이 있어. 대단하다.
따마귀. 이 말이야 따마귀.
제 아침밥이 나왔습니다. 제 동생은 지금 제가 이걸 못 먹을까봐 걱정이랍니다. 맛있네. 맛있네. 너 아침 안 먹는다더라. <laughs> 야, 너 내가 아침 먹으러 가자니까 아침 안 먹는다고 <laughs> 깨끗이 비웠다. <laughs> 다 먹었네. 자주 얘기했어. 우리가 어저께 걸어온 길입니다. 어두워가지고 아무것도 안 보였던 그 길. 네, 옷을 구입했어.
싸우고 가서 선도에서
하나에 50원. 이거 입고 오늘 여기서 <laughs> 돌아다녀 보겠습니다. 아, 이거 남자 있는 거 맞는지 모르겠네.
请出 示身份证 或 纸质门票，戴 好口罩，扫行程码、健康码，间隔1 米距离排队入园。
짐을 가지고 나왔는데 다시 못 들어가고 있어요. 네, 여기 출입구에서 어제 몇 시에 들어왔냐고. 지금 광저우에서 코로나 발생자 발생해서 선전에서 왔다고 하니까 다시 검사 받아야 된다고 이러면서 못 들어가게 하고 있어요.
订好票的游客，请出示身份证， 间隔1米距离排队入园。订好 票的游 客，请出示身份证或纸。
화가 난다. 같이 온 동생이 그 지엔캉 선전이라는 그 검색, 그 바이러스 검사 그거 하는 거 지역이 광저우를 안 갔는데 광저우 갔다고 나와가지고 지금 잡혔어요. 그래서 혼자 들어가래요. 일단 30분 정도 더 기다려야 될 것 같다고. 그래서 혼자 일단은 이동을 하겠습니다. 저녁에 나왔어요. 동생이랑 여기 뭐 술 유명한 거 한번 먹어보고 음식도 좀 유명한 거 한번 먹어보려고 나왔는데 요즘에 사람이 별로 없대요. 근데 이게 지금 와 진짜 이쁘죠? 네, 오늘은 저녁에 먹고 입고 나왔는데 또
땀 나왔어.
<laughs> 可爱，这么笑， <laughs> 这是米酒。 야, 이거 한 명이 하나씩 먹는 거 아니야? 还有一瓶吧。
再来一瓶吧。
음식을 세 개만 시켜서 좀 부족해서 예, 와, 씨, 훠궈를 시켰는데 얘가 좀 훠궈가 좀 여기는 좀 특이하다. 소고기냐?
소고기.
소고기.
소고기 샤브.
소고기 샤브샤브. 맛있어. 아, 밥을 안 먹었더니 맛있어. 이거 섞어야 되는 거 아닌가?
이게 한국 맛이네. 맛이 나네.
진짜? 어, 이거 맛있네. 분위기가 너무 진짜 너무 좋네요. 진짜 야, 기가 막히다 진짜. 내 맘은 아팠어. 전화기로 너를 만나면서 다시는 볼 수도 없단 그 말에 난 이미 빠졌었어. 오랜만이었어. 너와 마지막으로 통화한 지도 내 꿈을 위한 내 모든 것들 너를 잠시 잊게 했었지. 너는 아름다웠어. 내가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너는 몰랐어. 내게 숨겨진 너의 마음을. 네가 행복하길 빌겠어. 우리 지난 날의 기억들을 너의 미래의 삶 그곳에 남겨지는. 한 장이 좋아, 두 장이 좋아? 한 장이 좋아, 한 장이, 두 장이 좋아? 두 장? 한 장의 추억.